지분경매로 땅을 낙찰받았다고 해도 그게 곧 내 땅이 되는 건 아니었다. 춘배는 그런 현실을 똑똑히 겪었다. 형제들이 상속으로 나눠 가진 땅. 그중 사분의 일 지분이 경매로 나왔고 춘배는 싸게 낙찰을 받았다. 그런데 문제는 그 땅에 묘가 하나 있었다. 부모님의 묘였다. 다른 형제들이 반발했다.
거기 우리 부모님 묘가 있어. 내 맘대로 쓸 수 있는 땅이 아니야.
춘배는 바로 소송을 준비했다.
법적으로는 내가 낙찰자고 지분만큼 내 권리가 있습니다.
하지만 현실은 법만큼 단순하지 않았다. 추모, 감정, 가족 간 체면. 춘배는 감정과 분할, 협의 매입, 심지어 현물분할까지 고려했다. 결국 춘배는 법원에 현물분할 청구 소송을 했다.
도로에 접하고 남향인 이 땅을 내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
여러 번의 감정평가, 서로의 감정 소모, 그리고 마지막 판결. 판사는 춘배의 손을 들어줬다.
이 지분의 현물 분할은 가능하다. 남향 도로 접한 땅을 춘배에게 준다.
춘배는 그 땅을 단독 소유로 만들어 작은 주택을 짓고 나중에 임대까지 했다. 낙찰이 끝이 아니었다. 시작은 낙찰이지만 진짜 수익은 그 이후의 행동에서 나왔다. 복기했다. 판단했다. 그리고 실행했다. 그게 춘배의 방식이었다.